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 또 준비했습니다. 자, 안에 안쪽 살펴보시기 전에 자, 하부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자, 밑에 커버 보시면은 뭐 누유의 흔적도 없고요. 살짝 긁혔네요. 여기 살짝 긁힌 흔적은 있고, 자, 보시면 현가장치 구리스 누유되거나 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도 괜찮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깨끗합니다. 새는 곳 하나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누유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네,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쪽도 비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보증이 남았습니다. 혹시라도 누유되거나 뭐 새는 곳이 있을 때 일반 부품이랑 엔진 미션 보증이 다 남은 차량이니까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구리스 누유되는 부분 없고 반대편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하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 모습이고요. 휠은 네 짝 다 복원 서비스를 해놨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휠 복원이 되어 있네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복원해놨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고요. 휠 깨끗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남아 있고 휠 깨끗하게 복원을 해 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G 구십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이 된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외장 색상은 로얄 블루 색상입니다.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일억 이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실내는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아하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오 점 영이랑 원래 원체 옵션이 많고 거의 풀옵션이고요. 썬루프 추가 옵션을 해놨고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 그리고 아주 스포티한 로얄 블루 색상까지. 자, 이렇게 너무나 이쁜 G 구십 한번 사천만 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있죠. 조향각에 따라서 운행하실 때 조금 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이 있기 때문에 상향등 on off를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Ghost door closing이 기본입니다. 이렇게 엔카 진단 다 맞춰 놓은 차량이고요. 엔카 보증도 되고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뭐 중고차, 제조사, 엔카까지 세 군데서 다 보증을 하는 그런 아주 완벽한 G 구십입니다. 자, 몰딩은 real wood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에 크롬 파츠로 된 스피커까지, 그리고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 자, 굉장히 이 세 가지 조합이 이 G 구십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나파 가죽이라 굉장히 실크처럼 부드럽고, 자, 견고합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시트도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운행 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죠. 조명이 좀 밝아가지고 구현이 좀 안 되는데요. 이쪽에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전자기어봉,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키는 일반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모두 보관하고 있고요. 자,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사각지대 카메라를 이용해서 보시고 차선 변경을 하시면은 안 보이는 곳에서 갑자기 나타난 차를 보고 이제 차선 변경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이것도 세이프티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키로수 십일만 사천육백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십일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저희 성능장에서 다 엔진 미션 양호 판정을 받은 아주 완벽한 G 구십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를 해놨죠. 자, 이렇게 이음이 있나 확인을 하시고, 자, 잘 열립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ghost door closing이 있고요. 사이드 커튼도 전동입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버튼 하나만 한 번만 올려주면, 자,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주고요. 뒤쪽에도 메모리 시트가 다 있습니다. 자, 오 인승입니다. 이 차는 오 인승. 시트, 뒤쪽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듀얼 모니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조절이 가능하며 오디오 컨트롤러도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콘솔 박스에. 자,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rest 기능이 있죠. 이렇게 한 번의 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밀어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살짝 누워서 갈 수 있는 아주 편한 기능, rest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G 구십 오 점 영입니다. 자, 원상복귀 하는 것도 원터치로 다 가능합니다. 이 반대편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rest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이 전동 시트도 다 있습니다. 작동 다 잘 되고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죠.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배터리가 자리 잡고 있네요. 그리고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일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뒤쪽 엘이디 후미등도 너무나 이쁘고요. 어, 로얄 블루 색상 보면 볼수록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네시스 G 구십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로 되어 있는 오 점 영 프레스티지인데요. 자, 신차가는 약 일억 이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 자, 시세는 오천만 원 넘습니다. 한 오천이삼백만 원 하는 차량인데 저희 다둥이 차에서 준비된 가격은요, 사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평소에 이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 G 구십 오 점 영 찾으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